네, 윙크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동, 왕감동, 사랑 그 자체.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주티비의 박진주입니다. 어, 오늘 저와 함께 편안한 마음으로 저희 배우분들 함께 만나보도록 할게요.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음.
어, 제가 내는 문제를 맞추시면 영웅 예매권 열 장이 적립됩니다. 그래서 동지분들에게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나눠드릴 거예요.
네.
참여하시겠습니까?
네, 참여하겠습니다. 네.
안중근이 외친 코리아 우라를 우리나라 말로 하면?
대한제국 만세. <laughs> 네, 일단 그러면 열 장이 적립이 된 건가요?
열 장이 적립되셨습니다.
와, 너무 좋다 진짜 세상에.
질까봐.
그, 그 열 분은 얼마나 좋아하실까요?
진짜 박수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예, 정말 너무 너무 좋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네네.
퀴즈 참여하시겠습니까?
참여.
영화 영웅은 대한민국 최초의 오리지널 땡땡땡 영화다.
뮤지컬 영화이다.
열 장 적립됐습니다. 퀴즈 참여하시겠습니까?
참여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최초 쌍천만 관객이라는 기록을 세운 윤제균 감독, 천만 관객을 돌파한 윤제균 감독의 영화 두 개는?
해운대 국제시장.
이로써 삼십 장 적립되었습니다. <laughs> 퀴즈 참여하시겠습니까?
저는 성화 형님 다음으로 저만큼 아는 사람 없다고 생각합니다.
안중근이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 날짜와 장소는?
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일 하얼빈역.
정답입니다.
정확하죠?
정말 이렇게 안중근 선생님에 대해서 저희 배우님들이 공부를 정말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저희 팀의 막내 이현우 배우님을 찾아왔습니다. 영화 영웅을 다섯 글자로 소개한다면? 정답은 우리 마음속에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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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다섯 글자. 안중근 의사. 뜨거운 열정, 감동, 왕감동, 사랑 그 자체.
감독님 혹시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셨나요?
딱 날려주셨습니다.
네, 따봉 나왔습니다. 네, 오십 장 적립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퀴즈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 박진주의 생일은?
십이월 이십사일.
와, 이건 아니지.
감독님은 정말 이렇게 정말 사사로운 것까지 다 알고 계시는
감동을 선사해 드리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하시는 만큼 다 얻어가실 거라고 저희는 자신합니다.
야, 재밌다. 진짜 좋다. 그런 경험 있으시죠? 다시 한번 그런 감정 나오실 겁니다.
그 상상 이상일 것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웃음과 감동, 어, 그리고 사랑 모두 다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극장에서 만나요.